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황건적 토벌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비는 이렇게 조조한테 저령을 줬고요. 전위한테 태평 청령서를 줬습니다. 자, 도구는 풍수사계도 있고 조조도 있기 때문에 회복의 콩은 구입하지 않겠습니다. 자, 전군이 이렇게 추진하겠습니다. 다 이제 레벨 5, 6 이상이 되네요. 하지만 조인 악진 이전은 레벨을 좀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황건적 토벌전이 시작됩니다. 자, 이제 황건적 토벌전을 시작하고요. 조조가 이제 황건적 토벌전을 시행하겠다고 이게 세 명을 이렇게 불러 세우죠. 자, 선두에 서라고 하죠. 세 사람의 능력을 봐두고 싶소. 책략을 말해보라. 희생자를 내느니 얘기해보는 것도 방책이 아닐런지라고 하는데, 황건적한테는 지지 않는다고 전위가 그러죠. 전위가 쫓아버리겠습니다라고 하는데, 일단 순유는 생각이 틀리다고 하죠. 앞으로의 싸움은 책략으로 승부가 날 것으로 생각된다. 책략을 맡겨달라고 하는데 저는 일단 순유에게 맡기겠습니다. 자, 순유가 유인계를 쓰려고 하죠, 이제. 자, 이제 유인계를 쓰죠. 황건적들이 이제 끌려옵니다. 역시 매복을 하고 있죠, 조조가. 이렇게 매복에 걸려듭니다. 이제 완전히 포위됐다고 이렇게 조조가 선포를 했죠. 좋습니다. 이제 마음껏 이제 공격하면 돼요. 맞았네요, 전위. 자, 조인 쓰겠습니다. 아, 이제 악진. 자, 공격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황건적들은 방어력이 약해서 이 병력들로도 마음껏 공격해도 됩니다. 자, 공격합니다. 좋습니다. 역시 공격력이 좋네요. 오, 좋습니다. 자, 민첩 상승하겠습니다. 오, 모두 상승됐네요. 좋습니다. 자, 이제 황건적들을 2, 3턴 안에 죽이겠습니다. 역시 황건적들 방어력이 약하죠. 오, 막았습니다. 하후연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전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 좋습니다. 아, 두 번 공격이 나왔네요. 역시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 두 번 공격하나요? 조조. 좋습니다. 순유로 공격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역시 공격해도 됩니다. 아, 앞으로 공격할게요. 어차피 혼란에 흡사했기 때문에 공격 못합니다. 이 황건적은. 아, 오, 좋습니다. 악진으로 악진 레벨업 했습니다. 레벨 6입니다. 좋습니다. 오, 회심일격 좋습니다. 자, 그러면, 조인 레벨업 했습니다. 좋습니다. 아, 역시. 역시. 한 방에 안 죽네요. 이전으로 끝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여기로 공격하겠습니다. 화기 상승으로 얘네들한테 넣을게요. 아, 역시 모두 상승했습니다. 좋습니다. 병풍으로 황건적한테 넣을게요. 아, 좋습니다. 자, 공격합니다. 어우, 맞았네. 오, 역시 좋습니다. 자, 이전으로 공격할게요. 좋습니다. 자, 조조로 몸빵을 해주고요. 조조보다 레벨 낮은 애들로 황건적을 죽여보겠습니다. 아, 얘는 그냥, 하후연은 그냥 마지막에 쓰는 걸로 할게요. 일단 마을로 가서 회복의 콩을 먹어야 됩니다. 아, 역시 모두 통해서 좋습니다. 어우, 맞았네요.
오, 좋습니다. 어우, 야, 이걸 막았다니. 아, 진짜 대단하네. 어? 낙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아깝네. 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네. 오, 역시 좋습니다. 아, 조조는 그냥 소보급 해줄게요. 아, 레벨이 조금 낮은 애들한테, 오, 벌써 레벨 8 됐습니다. 레벨 조금 낮은 애들한테, 죽이라고 기회를 줬어요, 이렇게. 좋습니다. 아, 갑니다. 좋습니다. 자, 전위는 이렇게 기합을 또 주고요. 레벨 낮은 애들이 이렇게, 레벨 조금 낮은 장수들이 앞장서겠습니다. 회심의 격 좋습니다. 그리고 좋습니다. 전위도 한 번 더 기합 줍니다. 순욱은 악진한테 소보급 쓸게요. 아, 이제 레벨업 다 돼가죠, 순유. 그 다음에 하후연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 아, 막았어요, 이전. 방어력 좋습니다, 이전. 오, 역시 좋습니다. 오, 역시 회심의 격 짱입니다. 아, 막았네. 오, 데미지 장난 아닌데?
자, 이제 동북쪽에 있는 애들이 도로 가죠. 그들 또 여기로 이제 도로 갈 거예요. 하지만 그 전에 도로 가기 전에 얘네들을 다 죽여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최고입니다, 최고. 좋습니다. 악진전 어차피 레벨업이 이제 올라가려고 하네요. 그럼 일단은 조인으로 한번 얘를 죽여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조니가 체력이 좀 많이 달았네요. 조니한테 주겠습니다. 좋습니다. 레벨 7 됐어요. 자, 이제 턴 종료하겠습니다. 오, 막았어요, 조니. 좋습니다. 전이 레벨 벌써 7 됐어요. 좋습니다. 역시 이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조인으로. 역시 순욱, 약깝네요. 그러면 조인으로 죽여볼게요. 좋습니다. 와, 두 번 공격 좋습니다, 조니. 좋아요. 여기 있는 애들 오기 전에 다 죽였죠? 좋습니다.
순유는 이전한테 소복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제 오기 시작합니다. 자, 앞장섭니다. 자, 기합 한 번 더 써주고요. 그래서, 자, 좋습니다. 어우. 역시 악진 셉니다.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얘부터 먼저 초열 쓸게요. 아, 예, 좋습니다. 아, 이전 레벨 7 됐고요. 그 다음에, 와, 역시 셉니다. 좋습니다. 조조로 악진한테 소복을 할게요. 아, 예. 그리고 민첩 사선해야겠습니다. 아, 역시 좋습니다. 좋습니다. 막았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 하후돈으로 공격하네요. 아, 좋습니다.
자, 전위로 일단 끝내버릴게요. 아, 좋습니다. 전위. 한방 나죠. 아, 순욱하고 조인하고 하후연이 아직 레벨이 다 안 올랐네요. 아, 일단 이 세 명은 레벨을 올리도록 해볼게요. 자, 좋습니다. 오, 역시 이전 셉니다. 오, 셉니다, 셉니다. 자, 그러면 초를 먼저 쓸게요. 자, 조인으로 먼저 공격을 해볼게요. 아, 역시 한방입니다. 자, 한 턴 넘기겠습니다. 역시 좋습니다. 아, 순욱 MP가 없네. 아, 아깝지만 순욱으로 공격하겠습니다. 레벨 7 되네요. 일단은 조인으로 죽이겠습니다. 좋습니다. 조인도 이제 레벨 7이 다 돼가네요. 자, 조인을 레벨 올려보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순욱은 기합을 쓸게요, 그냥. 자, 이제 황건적 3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마지막까지 달려보겠습니다. 막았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조인. 한방 또 맞네. 자, 그리고 순욱으로 때려보겠습니다. 오, 데미지 좋습니다. 오, 하후연 좋습니다. 아, 이게 또 회심의 일격을 악진이 또 갈 것 같기 때문에, 아, 일단 공격은 안 할게요. 콩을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 좋습니다. 저희는 한 번 더 기합을 쓰겠습니다. 자, 어우, 역시. 죽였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막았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하후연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역시 좋습니다. 아, 근데 하후연만 레벨 7이 안되네. 아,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황건적 토벌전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전위가 입을 수 있는 칠흑도복을 얻었네요. 아, 이상으로 황건적 토벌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